이제 1의 자리가 이제 2가 되는 부분 0, 1, 2 위에서 아래로 세 번째 줄 0, 1, 2 거의 2 있는 곳을 해본다면 첫 번째 2자는 읽을 거고요. 그 다음 12는 못 읽을 거예요. 역시 이것도 1, 10, 10 길게 하고서 귓속말로 그렇게 합니다. 2, 그 다음 그 밑에 내려가면은 이제 22가 되겠죠. 2자를 가리켜서 2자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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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같이 길게 합니다. 10초. 20 그리고 귓속말로 1자리를 가리킵니다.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그 다음 또 3자를 가리키면서 3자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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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 그 다음에 또 4자는 4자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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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0 그렇게 해서 좀 훌쩍 뛰어서 또 이제 아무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제는 7자를 72라면 7자니까 7자니까 70 귓속말로 이렇게 하면 아이가 그렇게 어려움을 느끼지 않고 읽을 것입니다. 근데 하루 이제 지내게 되면은 그 다음 줄을 또 똑같은 방식으로 하게 됩니다. 그리고서 한 줄이나 두 줄만 하루나 이틀쯤 더, 한 줄이나 두 줄 정도 더 하면은 그 나머지 안 한 부분도 아이가 읽을 거예요. 근데 읽을 때 애기가 잘못하면 그 앞에 빨간 15자를 가리키면서 먼저니까 7자니까 뭐 3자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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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는 5자니까 5자니까 이 말 해주고 하면은 아이가 읽는 것을 어렵지 않게 해결할 것입니다.